제가 치료했던 76세 남성이 계셨는데요. 이분은 20년 동안 당뇨약을 복용하고 계셨습니다. 당뇨가 워낙 심해서 대학병원에서 처방받는 약을 복용을 하고 인슐린 주사를 같이 맞아도 당 수치가 250 이하로는 더 떨어지지 않는 상태셨어요. 당 수치가 잡히지 않는 문제점도 있었지만 더 심각한 것은 말초신경염 증상이 함께 있었다는 점입니다. 이분은 하루 종일 종아리와 발이 저린다고 하셨는데요. 저림 증상은 당뇨를 오래 앓은 환자분들에게서 많이 나타납니다. 이 환자분에게 미나리를 끓여서 만든 수군차를 처방해 드렸는데요. 수군차를 마신 지 일주일 정도가 지나자 우선 3일에 한 번 겨우 대변을 보던 변비 증상이 사라지셨는데요. 이분은 계속 수군차를 드셨고 2주의 시간이 흐른 뒤에 마침내 다리 저림이 줄었다는 소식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. 늘 함께 했었던 다리 저림이 눈에 띄게 줄어서 그는 무척 좋아하고 있었는데요. 그리고 한 달 정도 수군차를 복용했더니 저림 증상이 하루에 1, 2회 정도 이하로 나타난다고 하셨습니다. 말초신경에 있던 염증들이 미나리의 효능으로 인해서 많이 사라진 것입니다. 이 환자는 떨어지지 않던 혈당 수치도 점차 좋아질 것으로 기대하면서 꾸준히 수군차를 드시고 있습니다.